네, 안녕하세요. 성직투입니다. 2019년 1월 1일 오후 11시 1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한올바이오파마 종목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자, 네, 오늘 한올바이오파마 이거 예, 다시 한번 주목해야 할 종목이라는 부제를 달았는데요. 이 한올바이오파마는 2017년 11월 중순에 그 거래량이 좀 들어왔을 때 제가 대주주가 대웅제약이고 좋은 회사다라며 드렸던 종목이고 12월 초에 주가 상승을 했지만 끝나지 않았다고 했었어요. 예. 여기요. 예. 예, 이때 거래량 들어왔고요. 요 다음 날 해서 이날 드렸어요. 이날. 예. 이날 요 사이에서 분할 매수를 하시라고 했었는데, 그때도 이제 뭐 그런 얘기가 많이 나왔죠. 안 간다, 안 간다, 안 간다 하다가 이날 이제 상승을 했죠. 상승을 했는데, 제가 그 홀딩 하라고 했었어요. 예, 절반만 팔고 절반은 가지고 가시라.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제 그랬는데 이게 주가가 이제 좀 빠졌어요. 빠지니까 아, 그냥 그때 팔 걸 그랬다 이러면서 많이들 말씀을 하셨는데 <laughs> 그러다가 이제 다시 이제 재상승을 했죠. 재상승을 하면서 시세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에로 터지고 이때 상한가 갔었죠. 그리고 예, 이렇게 여기서도 상한가 한번 가고, 그리고 44,850원을 고점을 찍고, 최종을 제가 4만까지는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좀 더 오버슈팅을 갔어요. 네, 44,000원까지. 어쨌든 저희가 여기 이 부분에서 14,000원, 예, 맞아요. 14,000원, 15,000원 요 사이에 드렸었고, 이게 40,000원까지 분할 매도를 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다시 한번 주목해야 할 종목이라고 한 이유는 아직 재료들이 끝나지 않았고 제약바이오 회사들 중에서는 흑자면서 또 탄탄한 회사이므로 장기적으로 가져갈 생각이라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아야 한다는 의미에서 저런 부제를 지었고요. 그리고 현재 수급을 보면 수급을 한번 볼까요? 자, 수급 한번 보시죠. 예, 연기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들어오고, 이 돈 냄새 잘 맡는 사모펀드가 지금 들어오고 있죠. 예, 얘들이 들어왔다는 건 지금 또 한번 시세를 주고 단타 치겠다는 건데, 한번 또 두고 보겠습니다. 네. 이 기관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들도 지금 들어오는 상황이고, 수급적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올바이오파마의 파이프라인 중에 하나인 HL161과 HL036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HL161과 HL036인데요. HL161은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자가면역 질환이 뭐냐면 면역체계 이상으로 인해서 인체가 자신의 조직을 공격을 해서 발생하는 질환인데, 인체의 면역체계는 이 이물질이나 위험물질이 몸으로 들어오면 이를 방어하기 위해서 작동을 하는데요. 이게 이제 오작동이 되면 이물질이 들어오지 않아도 자신의 몸에 있는 이 몸을 위험물질로 인식을 하고 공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통틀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자가면역 항체라고 있는데, 자가면역 항체가 뭐냐 하면 이 면역학적으로 이상이 있는 한 종류로서 그 인체 내에 정상적으로 존재하는 항원 물질에 대해서 그 항체를 생성을 해가지고요, 자기 자신의 세포를 공격하는 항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간단하게 얘기하면 자기 자신 정상적인 몸 세포를 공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자가 항체 질환을 치료를 해야 되는데요. 이에 대한 적절한 치료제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현재는 면역 억제를 위해서 고용량의 스테로이드를 투여하거나 혈장 교환을 하는 등 그런 치료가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기존 치료 방법은 불충분한 약효와 부작용, 그리고 높은 치료 비용 부담의 한계가 있어서 이를 대체할 새로운 치료제가 좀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개발되고 있는 게 이제 저해제 계열 약물인데, 그 FcRn이라고 있어요. FcRn. 적어드릴까요? 보기 편하게. 네. 여기다가 적자. FcRn. 예, FcRn 저해제라고 있는데, 이게 그 자가항체하고 결합을 해가지고 자가항체의 순환에 관여하는 인자입니다. 그러니까 네, 잠시만요. 네, 순환에 관여하는 주요 인자인데, 이게 자가항체의 반감기가 늘어나면 조직 손상이 증가를 하게 되겠죠. 자가항체의 반감기가 늘어난다는 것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오래 산다는 거예요. 그 항체가 오래 살면서 몸에 있는 세포를 계속 공격을 하겠죠. 그래서 반감기가 늘어나면 조직 손상이 증가해서 질병 악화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 FcRn을 저해를 하면 이 자가항체의 분해 속도가 빨라져 가지고 자가항체 매개 질환을 치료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즉, 그 자가항체가 빨리 사멸할 수 있게 이렇게 하는 작용을 하는 거예요. 더 간단하게 얘기하면 자가항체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FcRn 저해제는 치료 효과나 안정적인 의약품 공급, 그리고 치료비 절감 효과 측면에서 기존 치료제 대비 강점이 있습니다. FcRn 저해제는 자가항체를 빠른 시간 내에 감소시켜 가지고요, 이 중증 질환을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데, 이 치료제는 세포에서 이제 생산이 되기 때문에 그 IVIG 뭐라고 하는 또 그게 있는데 그거에 대비해서 안정적으로 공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IVIG는 1회 치료 비용이 $10,000에서 2만 달러인데요. 이 FcRn 항체 치료제의 경우에는 거의 2분의 1, 절반가량의 치료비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깐만요. 이쪽으로 이렇게 볼까요? 네, 여기서 제가 지금 여기 FcRn 저해제를 지금 설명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현재 대부분 FcRn 저해제 개발 기업이 정맥주사와 피하 제형 모두 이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 IV 제형이라고 하는데 이게 정맥주사고요. 그리고 SC 제형이라고 하는데 이게 피하 주사형이에요. 그런데 모두 대부분이 이제 요 두 개를 이제 같이 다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 피하 주사가 정맥 주사 방식에 대비해서 간편하고 비용과 투여 시간 절감 측면에서 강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피하 주사를 많이 선호를 하는데요. 이 피하 주사 제형으로 임상 결과를 도출한 기업은 그 아제닉스사와 UCB입니다. 아제닉스사와 그리고 UCB라고 하는 회사인데, 이 UCB 같은 경우에는 또 이 infusion 타입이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뭐냐면 수액이에요. 수액. 예, 수액 타입으로 그 1시간 이상의 투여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인젝션 대비 편의성이 떨어집니다. 한올바이오파마는 인젝션 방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인젝션 타입은 주사예요, 주사. 예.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정리를 하자면 이 HL161은 완전 인간 항체로 면역 원성을 최소화해서 부작용 우려가 낮고요. 또 시장 수요가 큰 피하 주사 제형으로 기존 제 경쟁사들이 정맥 주사인데 이에 대해 비해서 강점이고, 그리고 적응증 확장으로 first in class 기대감이라고 했는데, 그 중증 근무력증, 중증 근무력증이라고 하는 뭐 그런 것들을 포함해서 4개에서 6개 정도의 적응증에 대해서 2019년 초에 임상 이상 진행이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한 추가 기술 수출을 할만하다. 요 기존 국가 외에 추가 기술 수출 기대감이 있는데, 이 해외에서는 이미 FcRn이 기술 수출과 M&A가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건 참고 사항인데요. 2018년 9월에는 그 희귀질환 전문 기업인 밑에다 쓸까요? 네. 알렉시온, 네, 인가요? 나스닥 상장사죠. 여기에서 이제 FcRn 치료제 개발 기업인 신티뮨을 인수했습니다. 신티뮨.
총 12억 달러 규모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돈으로는 1조 2천억 규모이죠. 1조 2천억 규모의 M&A가 이루어졌고, 이 한올바이오파마에서는 임상 1상 단계에서 이 중국의 하버 바이오메드와 그리고 스위스 로이반트 있죠. 거기에 차례대로 판권 이전을 했습니다. 17년도 3분기와 4분기였죠. 예. 중국과 스위스에 이제 기술 수출을 했고, 현재 일본, 호주, 러시아, 그리고 북유럽, 동남아 등의 판권이 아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국가로의 추가적으로 기술 수출 기대감이 아직 남아있죠. 그래서 이 정도가 되겠네요. 예. 그리고 이보다 이제 더 중요한 것이 HL036이죠. 예, HL036. 이 임상 3상 안구 건조증 신약인데, 그 FMI라고 있어요. Future Market Insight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서 전망을 한 것을 좀 보니까 글로벌 안구 건조증 시장이 2017년 3.5 billion 달러, 그러니까 35억 달러죠. 35억 달러에서 2027년에 66억 달러로 연평균 6.4% 성장할 전망인데, 66억 달러면 6조 6천억, 예, 6조 6천억, 예, 큰 시장이죠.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이고, 국내만 하더라도 안구건조증 환자가 2004년에 97만 명에서 2004년에 97만 명에서 2014년에 214만 명으로 10년간 2배 이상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이 증가 속도는 더 빨라지고 더 많아진다고 지금 하고 있고요. 그러나 이제 현재까지 FDA로부터 허가받은 안구건조증 신약은 3개입니다. 3개, 뭐 자이드라하고 뭐 또 나머지 또 두 군데가 있는데, 그 3개에 불과해서 치료 옵션이 굉장히 제한적인 상황이고요. 이 HL036은 분자 크기를 굉장히 작게 개량을 해가지고 조직 투과율을 높였다고 해요. 그리고 주사제가 아닌 점안제로 개발을 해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 장점은 총 8주 투여로 기존 약물 대비해서 치료기간이 단축됐다라는 거하고, 그리고 부작용 감소 효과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가격 경쟁력, 가격이 뭐 싸다. 그리고 이게 가격 경쟁력이 있는 이유가 대장균 생산 시스템을 이용해서 그런 기존 약물을 생산하는 거에 비해서 훨씬 더 저렴하게 생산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포도막염, 그리고 습식 황반변성 등으로 그런 이제 적응증 확장에 대한 기대감 등이 있고요. 그리고 2019년 1분기에 미국 임상 3상이 이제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 기대감으로 지금 주가가 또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게 1번 첫 번째 여기 치료기간 단축 같은 경우에는 총 8주라고 했는데 자이드라가 지금 총 12주를 투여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에 비해서 강점을 갖는 거죠. 그리고 부작용 감소 효과는 임상 이상 결과 점안 후에 환자가 느끼는 불편감이 그 불편감을 수치로 이렇게 잰 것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1.6에서 3.2 정도로 인공눈물과 유사한 수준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분자 크기를 작게 개량을 해서 조직 투과율을 높였기 때문이라고 보이고요. 이 가격 경쟁력에 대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대장균 시스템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이 생산 비용을 낮췄다라고 하더라고요. 또한 적응증 확장 기대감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포도막염하고 습식 황반 변성 등으로 뭐 이런 것들로 적응증 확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임상 HL036 임상 이상이 미국에서 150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투약 4주 후부터 대조군 대비 통계적으로 유의한 개선 효과를 보였다고 하고 있고, 중국 임상 이상은 파트너사인 하버 바이오메드가 진행하고요. 180명 대상으로 진행 중에 있고, 그리고 미국 임상 3상은 약 한 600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2019년 1분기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상용화는 2022년 하반기로 전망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렇고 여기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 지금 그 기대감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수급 들어오는 것도 그렇고, 자, 네. 아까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네, 앞에서 저희는 이거를 한번 먹었었어요. 먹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잡으신 분들이 또 들어와서 문의를 많이 주셨는데, 제가 이거 3만원 밑으로는 담으라고 했어요. 3만원 밑으로 떨어지면 좀 추매를 하시라, 예, 추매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게 하신 분들은 뭐 높이 잡으신 분들은 본전에 나오셨고, 조금 낮게 잡으셨던 분들 중에서는 3만원 밑에서 추매를 하셔가지고 수익으로 나오시고요. 예. 다 수익권으로 나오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또 떨어졌을 때 여기서 다시 잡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지금 수익권이시고, 예, 다행이죠. <laughs> 이처럼 그 실력 있는 제약 바이오들은 뉴스가 터지면서 이렇게 급등을 합니다. 급등을 하고, 이렇게 급등을 한 거에 대한 이제 조정이 당연히 있겠죠. 이렇게, 예. 당연히 조정이 나오게 되는 거고, 그러나 이 실력 있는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엔 다시 제 주가를 찾아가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예. 그래서 이 제약바이오 하는 분들은 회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믿고 가시면 됩니다. 또 뭐 듣도 보도 못하다가 갑자기 뭐 제약바이오 신약 개발한다고 하는 그런 이상한 회사들은 쳐다도 보지 마시고요. 예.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뭐 갑자기 상폐당하는 일도 있고 막 진짜 막 거의 한 80% 90% 하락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현재 구간은 여기 한 38,000원을 뚫으면 41,500원까지는, 예, 41,500원까지는 뭐 수월하게 좀 갈 수 있을 걸로 보이네요. 그러나 뭐 차트상으로는 그런 거고, 제약바이오 특성상 뭐 에러 하나 터지면 이거 뭐 전고는 그냥 우습게 뚫어버리죠. 예. 그리고 지금 기관들이 이렇게 지금 막 들어오고 있는 이런 모습들, 그리고 외인이 갑자기 이만큼 들어왔다는 것도 조금 수상하네요. 예. 자, 어쨌든 뭐 2019년 초에 제약바이오 바람이 다시 한번 불어오기를 기대를 하고요. 혹시나 제가 분석을 하면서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다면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서 보시고 댓글로 이 부분은 잘못되었다라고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한올바이오파마는 회사는 굉장히 제가 좋게 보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분석해드리는 제약바이오 회사들은 기본적으로 다 실력이 있는 회사들이니까 일단 뭐 그렇게 아시면 될 거고요. 자, 그러면은 오늘 이상 한올바이오파마 종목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